처음에 원순열부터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네. 뭐 이런 상황을 봅시다. 삼각형 테이블이 있어요. 삼각형 테이블이 있고 세 명이 앉다고 합시다. 자, 세 명이 앉는데 세 명이 앉았을 때 시계 방향으로 A, B, C가 앉았는데 이렇게 앉든 이렇게 앉든 이렇게 앉든 같은 경우란 것을 이해하는 걸로 시작하시면 됩니다. 경우의 수는 가장 중요한 말이 그거인 것 같아요. 경우의 수의 앞에 생략된 말이 있는데 그 말이 전 굉장히 중요한 것 같아요. 서로 다른. 서로 달라 보여야지 카운팅이 가능합니다. 같은 것은 하나라고 세는 거예요. 이게 사실은 근데 확률과 경우수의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나중에 확률할 때도 강조할 건데 내가 주머니에다가 <clears throat> 공을 빨간 공을 9개를 담아놓고 파란 공을 하나 담아놨어요. 네, 공을 하나 뽑아서 맞추는 게임을 할 거예요. 네. 자, 그렇다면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있겠습니까? 공을 하나 꺼냈을 때 하면 그 앞에 생략된 말은 제가 공을 하나 꺼냈을 때 서로 달라 보이는 경우는 몇 가지겠습니까? 이 질문이에요. 모든 경우의 수 질문은. 네. 몇 가지일까요? 두 가지겠죠. 빨간 공이냐 파란 공이냐. 자, 맞추면 100억 어디에 거시겠습니까?
빨간.
당연히 빨간 공 걸겠죠. 그게 경우의 수와 확률 차이예요. 그 베팅은 확률로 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확률이 상식, 그러니까 되게 상식적이고 합리적이고 네, 그런 거예요. 알겠어요? 경우의 수는 그럴 때 사용하시면 안 됩니다. 하지만 어쨌든 경우의 수는 딸랑 두 가지뿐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는 경우의 수로 확률을 구할 수가 없죠. 전체 경우의 수분의 해당 경우의 수로 그래서 확률을 구하지 않는다고. 그게 중학교 확률과 이 확률과 통계 확률의 가장 큰 차이점이에요. 알겠어요? 네. 우리는 일단은 경우의 수를 하는 거고, 어쨌든 경우의 수는 좀 단순한 편입니다. 서로 달라 보이기만 하면 돼요. 자, 그럼 이게 다릅니까? 라고 물어볼 거야. 달라 보입니까? 라고 한다면 달라 보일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는 이제 11시 방향에 있고 1시 방향에 있고 6시 방향에 있고 하니까 달라 보일 것 같은데 사실은 이제 이게 같다고 얘기를 할 거예요. 왜 같냐면 상황이 이런 상황인가 봐요. <clears throat> 뭐 넓은 초원에 다 지평선이야. 나무 한 그루 없어. 태양도 머리 위에 있어. 네. 내가 어디가 동서남북인지 모르는 상황에 삼각 테이블 하나만 딱 있는 거야. 거기 세 명이 가서 앉는 거지. 뭐 이런 식의 상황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니면 뭐 우주 공간에서. <laughs> 네. 그렇다면 이 세 가지는 구분 못합니다. 네, 앉은 사람도 쳐다보는 사람도 구분 못합니다. 네, 그렇게 이해하시면 이제 이 세 가지가 같다는 걸 이해하시면 돼요. 자, 그리고 이제 문제를 내는 거죠. 내가 삼각형 테이블 하나 준비했어요.
세 분 가서 앉아보세요 라고 했을 때 서로 다른 경우의 수는, 이게 이제 질문인 거예요. 네. 그러면 이제 경우의 수를 푸는 가장 단순한 방법은 일일이 다 써봐서 세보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빠짐없이 중복 없이 세면 항상 답이 나옵니다. 그게 어려워서 경우의 수가 어려운 거예요. 네. <clears throat> 그래서 실제로 해보시면은 뭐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두 개만 다릅니다. 이거 말고 다른 배치 만들 수 없어요. 이런 것은 여러분 직접 이제 해보셔야지 감이 오실 거예요. 이제 그걸 제가 어떻게 설명할 거냐면, 일단은 세 명을 가지고 배열을 할 거예요. 세 명 가지고 배열을 한다면 그 가지수가 3팩토리얼이다. 이 정도는 여러분이 다 알고 있을 테니까. 네. 그리고는 이걸 이렇게 엮어버릴 거예요. 팔찌 만들듯이. 네. 그럼 이제 여기가 시작일 수도 있고 여기가 시작일 수도 있고 막 그렇게 되겠죠. 그런 상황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그래서 얘가 시작이라고 해도 얘가 시작이라고 얘가 시작이라고 해도 다 똑같은 거잖아요. 그냥 일렬로 배열했을 땐 그게 다 다른 건데 연결해버리면 다 같은 경우가 된다. 뭐 다 같은 말이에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세 번 같아집니다. 네. 그래서 경우의 수는 두 가지가 되는 것이죠. 이렇게 하는 거예요. 네, 뭐 이런 식으로 설명을 할 거고요. 그렇다면 그걸 제가 이렇게 표현할 거예요. 경우의 수는 하면 여러분은 일단 막 배열하고 중복되는 것을 나눠주시면 돼요. 이게 이제 가장 효과적인 방법이라고 여러분 이제 배우는 방식이에요. 자, 그렇다면 6명 앉힐래? 그럼 어떻게 푸냐? 일단 6명을 마구잡이로 배열해요. 그 다음에 어쨌든 모든 경우가 3번씩 같아집니다. 6명을 배열한 그 720가지인가? 네, 720가지 경우가 네, 세 가지씩 다 같은 경우가 늘 있게 되어 있어요. 네. A, B, C, D, E, F, A, B, C, D, E, F. 그럼 이제 C, D, E, F, A, B 이런 것들이 다 6팩토리에서는 다르게 세워질 텐데 그게 사실은 같다고요. 여기가 A, B, C, D, E, F든 네, A, B, C, D, E, F든 이건 같다는 거죠. 네, 그런 것은 항상 세 번씩 구조상 그럴 수밖에 없다는 얘기예요. 오케이, 그래서 네, 제가 문제를 이렇게 발생시키고 물어보면은 3분의 6 팩토리얼이라고 대답을 하시면 된다고요. 오케이, 설명 대충 다 됐으니까 이제 문제를 내볼까요?
식이 어떻게 될까요? 12명이에요. 12 factorial 하고 예, 4로 나누시면 됩니다.
3,
네, 이렇게 하시면 돼요. 오케이. 자, 그럼 이제 제가 원을 그려볼게요. 원을. 그리고 5명 앉혀볼게요. 이거 그릴 때마다 거북이 같은데, 네, 5명 이렇게 앉혔어요. 그럼 5명이 앉으면 이거는 오각형 테이블 같은 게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게 원의 특징이에요. 원은 3명이 앉으면 삼각형 같은 상황이 되고 4명이 앉으면 사각형 같은 상황이 되고. 그래서 어쨌든 5명을 원 테이블에, 원형 테이블에 같은 간격으로 앉히면은 5번 구분이 되지 않아요. 같은 것처럼 돼버린다는 거지. 그래서 이렇게 되는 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이제 원순열의 공식이 발생하죠. <clears throat> 원형 테이블에 n명을 배치했다면 경우의 수는 n분의 n factorial이라고 예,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거는 factorial 계산의 특징에 의해서 이게 n부터 1까지 다 곱한 건데 n이 한번 약분된다면 n-1부터 1까지 곱해질 테니까 이렇게 쓸 거예요. 그쵸? 그런데 이제 우리가 수학에서 만나는 같은 걸 표현하는 여러 개의 공식이 있다면 사실은 각각 적합한 상황이 있다고 좀 생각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첫 번째 공식은 이제 선생님이 처음 설명한 그 중복을 없애는 방식으로 설명을 한 거고요. 두 번째 것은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자, A, <clears throat> B, C, D 세 명이, A, B, C, D 5명이 아닌데 제가 A를 안 쳤어요. 어딘가. 네. 뭐 여기 앉혔어, 여기 앉혔어 이런 거 구분 못 합니다. 네. 어딘가 안 쳤어요. A를 안 쳤어요. A를 안 치는 경우의 수는 그럼 몇 가지일까요? 한 가지입니다. 네. 그렇게 생각하시죠. 한 가지예요. 그 다음에 이 네 명을 안 쳤어요.
4,
오케이. 그러면은 4팩이 됩니다. 중복이 발생할까요? 하면 발생하지 않는다를 이해하시면 돼요. 왜냐하면 A가 앉았잖아요. 그럼 얘는 더 이상 원순열이 아니에요. 여기에 제가 B, C, D를 안 치잖아? 그러면은 이 B, C, D가 돌 수 없어요. B의 자리는 네, 원형 테이블에 어딘가 한 자리 이게 아니고 A의 오른쪽 자리, A의 왼쪽 자리, 뭐 이런 식으로 그 자리가 특징 지어집니다. 여기는 이제 자리가 이제 특정 지어지지 않는 그런 특징 때문에 중복이 발생했다면, 네. 아, 그래서 이제 이렇게 설명할 수 있어요. 이렇게. 그래서 저는 두 번째 식을 이렇게 설명하려고요. N명을 원형 테이블에 앉히는데 한 명을 먼저 앉혔어. 한 명을 앉힌 순간 기준이 생겨서 더 이상 뭐 돌지 않아요. 뭐 중복이 발생하지 않는다는 거지. 더 이상 원순열 같은 그런 특징이 사라져요. 그럼 이제 n-1명을 그냥 일렬로 배열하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해하는 거예요. 이게 원순열에 대한 설명이에요. 네.
자, <clears throat> 그 중에서 이제 설명은 다 끝났고요. 좀 특이한 케이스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직사각형이 있습니다. 여기 2명, 여기 3명, 여기 2명, 여기 3명 앉혔어요. 직사각형 테이블이 있어요. 자, 10명을 여기 앉히는 경우의 수는 모든 서로 다른 경우의 수는 이라고 한다면 일단 10명을 배치를 합니다. 그리고 몇 번 중복되는지 살펴보는 거죠. 예습하셨으니까 알겠죠? 몇 번 중복되죠? 아니요, 5번 아니에요. 2번이에요. 180도 돌았을 때만 같아집니다. 그걸 어쨌든 이해하시면 돼요. 책을 열심히 읽든 스스로 막 생각을 하든 이 부분을 이해만 하면 돼요. 네, 얘는 뭐 4번 같아지고 그러지도 않고 5번 같아지지도 않고, 네. 5번 같아진다고 하면 뭐 A가 여기 올 때, 여기 올 때, 여기 올 때 이렇게 생각할 수도 있는데 다 달라요. 예, 처음에만 좀 써보면서 받아들이시면 돼요. 서로 달라 보이면 그건 다른 경우의 수예요. 자, 그렇다면 이번에는 정사각형 테이블 준비했습니다. 정사각형 테이블. 정사각형이에요. 진짜 정사각형이에요. 여기 근데 3명 앉히고 여기 2명 앉히고 여기 3명 앉히고 여기 2명 앉혔어요. 경우의 수 몇 가지 나올까요? 라고 한다면 오, 정사각형 테이블 이렇게 풀었잖아 라고 해서 10팩토리얼하고 4로 나누기 13이거든요. 근데 아니에요. 2로 나눠야 돼요. 알겠습니까? 네. 그러니까 사실은 모양이 또 다 결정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그죠? 네. 예를 들어서 제가 여기에 3명, 2명, 1명 앉히잖아요? 그럼 얘는 그냥 6팩토리얼이에요. 중복 따위는 없어요. 알겠죠? 네. 그런 걸까지 이해하시면 좀 실전적으로 네, 괜찮으실 거예요. 자, 이게 첫 번째 원순열에 대한 얘기입니다. 바로 중복순열로 <laughs> 넘어가 보겠습니다. 두 번째 중복순열. 아이고. 중복순열은 네, 어떻게 정의가 되어 있냐면 <clears throat> 뭐 이런 네, 기호의 식을 가지고 네, 뭐 정의가 되어 있는데, 그리고 뭐 예습했으니까 이렇게 된다는 것도 알고 있을 거예요. 그렇다면 이제 우리는 우리가 이미 알고 있는 것과 비교해서 봅시다. NPR과 NCR과 비교를 해봅시다. 이게 어떤 의미인지. 네. 서로 다른 N개에서, 여기 그 말이 써 있어요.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아 배열한다. 여기는 뽑아 배열한다. 그 말이 있는 거예요. NCR은 서로 다른 그 말이 있어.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뽑는다. 까지 끝이에요. 그죠? 네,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럼 여기는 그 순열이니까 서로 다른 단계에서 R개를 뽑아 배열한다까지 같을 거예요. 배열까지 있을 건데 어떤 말이 더 숨어있냐면 중복을 허용하여 그 말이 숨어있는 거예요. 네, 그렇게 읽어내실 수 있으면 돼요. 상황은 뭐 이렇습니다. <clears throat> 1, 2, 3, 4, 5 숫자 5개가 있어요. 그걸로 세 자릿수를 만들 거예요. 근데 숫자는 뭐 여러 번 갖다 써도 돼요. 이게 중복이에요. 네, 3, 3, 3 이렇게 갖다 써도 된다는 얘기야. 네. 그렇다면 경우의 수는 몇 가지가 나올까? 라고 한다면 경우의 수가 첫 번째 자리에 숫자를 5개 중에 하나 쓸 수 있겠죠. 두 번째 자리에도 여전히 5개 다 사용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자리에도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계산이 되는 거예요. 경우의 수는 그래서 125가지가 나오게 되는 거고요. 이걸 우리는 어떻게 표현하냐면 서로 다른 5개에서 3개를 골라. 근데 중복을 허용하여 고른 거. 서로 다른 5개에서 중복을 허용하여 3개를 골라서 배열까지 한 겁니다. 네. 여기까지 하면 되게 귀엽죠, 사실은. 여기까지는 귀엽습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뭘 하셔야 되냐면 <clears throat> 순열을 잘 이해하려면 자, 잘 들어보세요. <clears throat> 여기 5명 있어요. 의자 5개 있어요. 오케이? 네. 5명을 5자리에 앉혀요. 그러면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요? 5명을 의자 5개, 의자 또 다 그냥 이렇게 일렬로 이렇게 있어요. 네. 5명을 5개 의자에 앉혀요. 경우의 수 어떻게 계산하겠냐고. 어렵나?
500.
<laughs> 네. 5팩토리얼이에요. 5팩토리얼. 네. 저 첫 번째 자리 제일 뭐 <clears throat> 왼쪽 자리에 가서 앉을 학생 뭐 5명 중 1명, 그 다음 4명 중 1명 이렇게 할 거 아니에요. 그죠? 네. 그걸 어떻게 하시냐면 사람 가만히 놔두고 의자를 섞어서 사람 앞에 갖다 놓을 수도 있어요. 오케이? 제가 지금 어떻게 설명하냐면 처음에 사람을 섞어서 배열하는 걸로 5팩토리얼 이렇게 얘기가 나왔다면 사람 가만히 서 있게 하고 의자를 섞어서 사람 뒤에 이렇게 놔주는 거지. 그냥 앉으면 끝나는 거야. 네. 이 둘 다 효과가 똑같다고요. 답도 똑같고 5팩토리얼. 네. 수능에서 이게 제일 중요해요. 곧 헷갈리게 될 테니까 여기에 이제 주목해보세요. 둘 다 섞으면 그걸 이제 우리가 고급 용어로 삽질이라 그래요. 네. <laughs> 한쪽만 섞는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사람 5명 의자 3개. 어떻게 될까요, 식이? 5 곱하기 4 곱하기 3. 그걸 우리는 5P3이라고 하죠.
뭐 대단한 개념도 아니에요. 첫 번째 자리에 가서 앉을래 5명 중 1명, 두 번째 자리에 가서 앉을래 4명 중 1명, 그 다음 3명 중 1명. 자, 그럼 이번에는 의자 5개, 사람 3명 가서 앉아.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될까요?
5 이상.
역시 오피사입니다. 방금 그 멈칫했던 그것을 극복하시면 수열이 잘 되는 거예요. 알겠어요? 네. 우리는 선입견을 가지고 있다고. 사람이 이동하니까 늘 뽑히는 대상이 사람이어야 돼. 사람이 뽑혀서 의자에 가서 이렇게 앉는 거지. 근데 그럴 필요, 의자를 뽑아서 배열해서 막 갖다 주고 이렇게 해도 전혀 상관이 없다는 거야. 네. 자, 봐요. <clears throat> 공이 3개 있어요. 공이 3개 있어요. 상자가 5개 있어요. 잘 봤어요. 공이 3개가 아니고 3종류가 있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clears throat> 그리면 왠지 한 개씩 느껴지겠다. 과일로 하자. 나 귤 좋아하는데 겨울엔 귤이지. 귤이 있어요. 그 다음에 딸기도 좋아해요. 딸기 있어요. 그 다음에 크기 차이 좀 나잖아. 수박 좋아해요. 수박 있어요. 아, 상자에다가 담아보세요 라고 했어요. 네. 귤, 딸기, 수박을 여기에다가 뭐 담아보세요 라고 했어요. 잠깐만, 내가 지금 문제를 뭔가 잘못 만들고 있는 것 같은데. ABC가 나왔나? ABC가 나왔네요. 네. 아, 근데 이미 글러먹었어. 하나씩 있는 걸로 합시다. 제가 지금 순간 헷갈렸습니다. 네, 귤 하나 있어요. 딸기 하나 있고요. 수박 한 통이 있습니다. 상자에 담아주세요 하는 거예요. 근데 한 상자에 다 담아도 상관없어요. 네. 그럼 경우에서 어떻게 계산할까요? 어떻게 되는 거죠?
5 곱하기 5 곱하기.
네. 귤이 들어갈 수 있는 상자가 5개 중 하나겠죠? 딸기가 들어갈 수 있는 상자가 들어간 상자에 또 들어갈 수 있으니까 5개 다 쓸 수 있어요. 수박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은 이 두 상황이 같다는 것을 이해하는 식으로 수열을 공부하셔야 돼요. 전혀 달라 보이거든? 근데 사실 같은 문제인 거야. 알겠어요? 네. 자, 봐봐. 얘는 중복수열로 이해하기가 굉장히 쉬워요. 숫자를 갖다가 쓰는 느낌이야. 여기서 뽑아서 갖다 하는 거라고. 서로 다, 그러니까 5개에서 뽑는 거잖아, 여기서. 어? 여기서 뽑아서 그것도 중복을 허용해서 뭐 4만 다 뽑을 수도 있어. 그래서 갖다 놓는 거야. 3번. 오케이? 근데 얘는 과일을 갖다 놓는다고 생각하지 누가 상자를 뽑아다가 한다고 생각하지 않잖아. 그지? 근데 사실 상자를 뽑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 생각하는 것은. 상자 5개 중 하나 선택하고. 그죠? 선택, 뽑는다. 뭐 같은 대상으로 느껴지잖아. 그죠? 네. 이걸 이해하셔야 돼요. 그래서 중복순열의 대표 문제가 뭐냐면은 저는 그걸로 만났었어요. 호텔에 투숙하는 경우의 수. 사람이 호텔에 가서 묵는 거야. 어쨌든 그런 모든 문제를 가장 대표적인 모델이 이거예요. 공과 상자. 네, 공을 상자에 담는 걸로 대부분의 경우의 수 문제를 일반화시킬 수 있어요. 그걸로 이해하시면 돼요. 뭐 그렇습니다. 네. 아, 대충 얘기했는데 뭐 이걸로 이제 문제들이 다 구분되진 않겠지만 어쨌든 중복을 허용한 상황과 배열의 상황이 있으면 우린 중복 순열인 걸 쉽게 짐작할 수 있어요. 네. 문제 푸는 것은 그 두 개만 확인하는 것도 어느 정도 확인할 수 있어요. 그럼 이제 뭐만 잘하면 되냐면 실전에서는 5파이 3인가 3파이 5인가 이거 판단만 하면 돼요. 중복 순열인 거 알겠어. 중복 허용된대. 배열해. 순열이야. 중복 순열인데 5개 3개야. 5파이 <laughs> 3 5번 곱한 걸까? 5 3번 곱한 걸까? 그것만 구분해도 문제는 대부분 풀 수 있어서 사실 순열은 그렇게 대단하지 않아요. 그걸 판단하는 방법은 뭐냐면 <clears throat> 여기 있어요. 서로 다른 n개에서 <clears throat> r개를 뽑아 배열 이렇게 있는데 중복을 허용하여, 중복을 허락하여, 그 말이 n 쪽에 들어갈까 r 쪽에 들어갈까?
N.
예, n 쪽에 들어갑니다. 중복을 <clears throat> 허락하여 뽑는 대상은 n이에요. 중복이 가능한 건 n이에요. n. 알겠어요? 그걸 기억하시면 돼요. 네. 중복이 허용된 게 앞에 오는 거야. 그럼 이제 여기 생각하세요. 귤이 중복되니 상자가 중복되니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알겠어? 귤 하나 있는데 A 상자에도 넣고 B 상자에도 넣고 C 상자에도 넣는다면 그건 거의 창조 수준이죠. 그럼? 안 돼요. 네. 근데 상자는 A 상자만 3번 선택할 수 있어요. 귤도 담고 딸기도 담고 수박도 담고. 상자가 중복이 되잖아. 그것만 눈치채는 연습을 하시면 돼요. 그럼 중복 수열 문제는 대부분 다 풀립니다. 오케이?
네, 여기까지가 중복순열 설명이에요. 네. <laughs> 아, 그래서 공식이 이제 같은 수가 계속 곱해지는 것은 잘 느껴지죠? 예, 공식이 이렇게 생긴 건 좀 당연한데, 근데 보통 이런 느낌으로 안 풀게 되고 이렇게 숫자 곱하는 게 좀 마음이 편해요. 네. 5 파이 3 이렇게 쓰는 것보다 5 곱하기 5 곱하기 5 이렇게 보통 써서 풀게 됩니다. 하다 보면. 그래도 요거 얘기는 해줄게요. 파이라는 것은 원주율 할 때 나왔었잖아요. 그죠? 근데 저게 그 알파벳 P에 대응되는 그리스 알파벳이야. 파이가. 이거 대문자예요. 소문자로 이렇게 쓰는 거고. 네. 왜 파이를 갖다 쓰냐면 이렇게 연속적으로 곱하는 거 있잖아요. 곱하기가 영어로 프로덕트예요. P로 시작을 해요. 그래서 파이를 갖다 쓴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네. 뭐 거듭제곱을 뭐 파워라고 하기도 하고. 네. 이건 방금 잘난 척. 네. 자, <laughs> 중복순열까지 설명 끝났고요. <clears throat> 오늘의 주인공은 방금 두 분이고, 여기서 이제 중복조합으로 넘어간다고. 이건 오늘 설명하진 않을 건데, 중요한 건 순열에 늘 순열하고 조합으로 넘어가요. 오케이? 이 사이에 계신 분이 뭐냐면, 전 사실 이분이 경우의 수 이해할 때 가장 중요한 게 아닐까 싶은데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에요. 네. 여기까지 얘기하고 첫 교시를 마무리해 봅시다. 자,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란 뭐냐? A, B, C, D, E가 있어요. 배열해보세요. 여기서 시작합니다. 5 factorial이겠죠. 그러면 A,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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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E가 있어요. 배열해보세요. 이렇게 하면 이제 같은 것이 있는 순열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단순 비교하시면 위에서는 여기 B, C, D가 섞인 모든 경우가 다 다르겠죠. 근데 여기선 그렇지 않아요. 다 서로 달라 보이지 않아요. 똑같아 보여요. 자, 이 B, C, D 세 개가 섞이는 경우의 수는 당연히 3 factorial이겠죠? 네. 그만큼 나누시면 돼요. 근데 저는 이런 걸 배우면서 어떤 생각이냐면, 아, factorial은 <clears throat> 숫자를 차례대로 곱하는 것만으로도 순서가 생기는구나, 순서 제조기 같은 거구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나누기로 사용하면 순서 제거기가 됩니다. 알겠어요? 있는 순서를 없애주는 식으로 사용할 수 있어요. 간단하게 설명했으니까 간단하게 이해했을 테고, 잘하려면 사실은 더 진짜 좀 써보면서 6번씩 중복되는 거 이런 거 다 이해하셔야 돼요. 알겠어요? 네.
좋아요. <clears throat> 그러니까 말하자면 노파심이 한 번 더 하자면 E, C, 뭐 B, A, D 이런 게 있어. E, B, D, A, C 이런 게 있어. 이게 분명히 서로 달라 보이잖아. 그지? 그런데 이게 다 B야. B, C, D가. 그게 두 번째 상황이야. 똑같다고. 네. 여기서 나오는 모든 6가지씩 다른 상황이 여기서 사실 같아지는 게 생긴다고요. 6개가 하나 되니까 6분의 1 하는 거예요. 오케이? 자, 그리고 같은 것이 순열 문제로 저한테 인상적인 문제는 그거였어요. Successful. 늘 successful이에요. Successful. 알파벳 10개입니다. 이걸 배열하는 경우의 수는 일단 10 factorial 하고 가는 거죠. 그리고 S 3개가 똑같아요. 그럼 쿨하게 그 순서 없애주면 돼요. 구분 안 되니까. C 2개 똑같으니까 이것도 해주는 거야. 그 다음에 U 2개 똑같으니까 이렇게 하면 이걸 배열하는 모든 경우의 수가 간결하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라스트. 이번에는 <clears throat> A, B, C, D, E. 제가 자음은 녹색, 미안해요. 모음은 녹색, 자음은 빨간색으로 표현했어요. 네. 막 배열해보세요. 자음만 순서 지키고. 이게 문제예요. 무슨 말이냐면은 <clears throat> 오염됐군. B, A, C, E, D 괜찮아요. 자음이 B, C, D 순서 지켰잖아요. 그죠? 네. E, C, A, B, D 자음 보니까 C가 네 마음이 급했네. 앞에 왔네. 안 돼요. 안 되고 돼요. 이게 되게 배열하라고. 그러면은 경우의 수가 어떻게 되냐면 5 factorial 나누기 3 factorial입니다. 왜냐? 여기 배열에서 다르게 하는 경우가 3 factorial까지 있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5개 더 있어요. 이게 1번이면 2번, 3번, 4번, 5번, 6번 이렇게 있다고. 이거 다 안 돼. 이것만 돼. 6개 중에 하나만 돼요. 그래서 6분의 1 하셔야 돼요. 그걸 이해하시면 돼요.
자, 마무리 멘트. 같은 것이 있는 수열은 순서를 이제 적절하게 제거하는 문제. 이제 그러다가 순서를 다 제거하면 조합이 돼요. 알겠어요? 수열이 조합이 될 때 순서가 사라지거든. 네. 그런데 순서가 제거가 되는 상황이 두 가지가 있어요. 같아서 구분이 되지 않기 때문에 순서가 없어진 상황. 오케이? 그 다음에 순서가 이미 정해져 있어서 순서 정할 필요가 없어서 순서를 없앤 상황. 알겠어요? 이렇게 두 가지를 이해하시면 됩니다. 이해하셨습니까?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이거 문제는 제가 하나 만들어 볼까? <clears throat> 아, HAPPY2015. 아, 선생님 사용하는 비밀번호의 일부입니다. 이거 전체 아니에요. 일부예요, 일부. 네. 그 선생님이 이때 결혼해서 네, 그때부터 <clears throat> 이렇게 쓰고 있는데 이걸 배열하는데 숫자만 크기 순서대로 배열하세요. 오케이? 9개를 배열하잖아요. 그죠? 숫자만 0, 1, 2, 5 이렇게 오게 배열해야 돼요. 뭐 사이에 껴있어도 그런 건 상관없어요. 네. 그럼 이제 경우에서 어떻게 계산할까요?
9팩 네, 2팩 2팩 P는 안 했잖아요.
9 factorial 나누기
아, 저건 안 지켜요.
숫자만.
숫자만. 아,
네, 숫자만 순서를 지키면 돼요. 숫자만.
3, 4
아,
피핀 중모하네.
PP.
맞아요, 맞아요. 너무 예리해서 선생님이. <laughs> 근데 <laughs> 여기에 주먹을 갑자기 여기서 굴러서 네, 그건 함정이었는데. 네. <laughs> 숫자 순서 지켜야 되고요. 같은 것이 있어서 이렇게 해주셔야 되는 거예요. 알겠죠? 네, 잠깐 쉬었다 하죠.